현재 계속 하락만 하는 시바이누 차트를 보며 도대체 언제 상승하는 건가 하고 한숨만 내쉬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현재 리플, 이더리움, 비트코인, 도지, 시바이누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다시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우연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거의 모든 코인들이 한순간에 반등을 일으키는 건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명백히 아직 투자자들의 심리가 강세를 이루고 있다는 거죠. 그치만 고작 이런 반등으로 어떻게 큰 돈을 벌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전 그분들은 단순히 일차원적인 생각만 하고 계시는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과거 리플도 그랬고 비트코인도 그랬듯 이백 원, 천 원이던 시절 이 코인들이 지금의 가격까지 상승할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현재 시바이누가 그때의 리플과 비트코인처럼 같은 상황이라는 거예요. 단순 밈코인에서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코인이 되고 있고 재단의 꾸준한 소각으로 희소성마저 높이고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지금 과거 많은 부자를 만들어줬던 사례가 있는 만큼 아직 우리가 끝났다고 단정짓기는 이르다는 거죠. 하지만 이런 생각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시바이누가 과거에 비해 몸집이 너무 커져버려서 내가 가진 시드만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을까? 현재 코인 투자를 그간 해보신 분들도 있을 테고 처음 접하신 분들도 계시겠죠. 그럼 현재 발행되어 있는 수천, 수만 개 코인 중 어떤 코인을 선택해야 여러분들이 그토록 바라던 졸업을 할 수 있을까요? 다른 사람들을 보면 수억, 수십억, 많게는 수백억을 벌고 졸업했다는데 왜 나는 안 될까? 왜 내가 사면 수익은커녕 손실만 볼까 하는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내가 이 코인으로 수익을 못 보는 건 단지 운이 없어서일까? 아님 그들이 나와 다른 건가? 전혀 아닙니다. 저들도 여러분들과 똑같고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아요. 제가 한 걸 여러분들이 못하실 리가 없습니다. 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폭등 때 경제적인 자유를 이뤄냈고 그때 벌었던 수익의 절반 정도는 지금도 굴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수익을 못 보셨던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정보가 없기 때문. 어떤 종목을 선택해야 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냥 남들이 좋다는 코인, 이제 막 상승하는 코인, 여러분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정보는 더 이상 정보가 아닌 게 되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겠다고요. 제가 여러분들의 그 답답한 심정, 저도 똑같이 겪고 일어났듯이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시장이 하락장이거나 조정이 심할 때는 비트코인, 리플, 이더리움 같은 시가총액이 큰 종목에 투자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왜? 잠깐의 조정은 있을지 몰라도 장기적으로 볼 때는 계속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 우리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있으니까 은행 적금, 예금 말고 여기다가 저축을 하시는 게 장기적으로 볼 때 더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시장이 다시 회복했고 투자자들의 심리는 다시 탐욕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비트코인은 십이만 삼천 달러라는 최고가를 달성하기까지 했죠. 그럼 비트, 이더, 리플 같은 메이저 코인에 투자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지만 과연 이 코인들이 우리가 원하는 경제적 자유를 이루게 해줄 수 있냐는 겁니다.
이런 시장의 흐름이 바뀌었듯이 우리들의 전략도 바뀌어야겠죠. 여러분들께 단돈 오만 원, 십만 원으로도 수천, 수억 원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세상에 그런 게 어딨냐, 그런 게 있으면 너도 나도 부자겠지라며 믿지 않으시겠죠? 하지만 이것은 허황된 소리나 거짓말이 아닙니다. 단돈 몇만 원으로도 오백 배, 천 배 수익이 날 수 있는 시장, 바로 밈코인 시장인데요. 이 밈코인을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일반적인 코인들 흐름과는 다르기 때문이죠. 만약 이더리움이나 리플이 십 퍼센트가 올랐다고 가정했을 때 밈코인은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혹은 그 이상까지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도지코인은 초기 상장 대비 약 팔십만 퍼센트나 폭등을 했다는 거예요. 약 팔천 배 상상이나 가시나요? 내가 오만 원을 넣었다면 사십억, 십만 원을 넣었으면 팔십억이 됐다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도지코인을 따라한다던 밈코인 시바이누는 초기 상장 대비 일 년 만에 일억 오천 퍼센트 폭등, 약 백오십삼만 배. 이때 당시 여러분들이 오만 원만 넣었다면 칠백육십억이 넘는 돈이 손에 쥐어졌다는 거예요. 이런 사례는 과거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최근까지도 이어지고 있어요. 바로 작년 트럼프 대통령의 재당선이 확정되고 나서 출시된 트럼프 밈코인 마가코인은 오십만 퍼센트가 넘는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 이래도 그저 과거의 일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이런 폭등의 코인들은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실제로 밈코인을 투자해서 큰 돈을 벌었다는 사람을 찾기 쉽지가 않죠. 그 이유는 밈코인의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 이 수천, 수만 가지의 밈코인 중에서 어느 종목에 투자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렇다고 우리가 수만 가지나 되는 밈코인 모두 만원, 오만원씩 투자해볼 수도 없는 노릇이고, 선별해 놓았다고 해서 대체 이게 어느 세월에 상승할지 모르니까 기다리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럼 지금 도대체 무슨 밈코인을 사야 할지 궁금하실 텐데요. 그래서 현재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이제 단순히 밈으로 유행하는 밈코인이 아닌 우리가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코인이냐는 것에 주목을 둬야 합니다. 실제로 현재 밈코인이나 시바이누는 우리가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게 생태계를 넓혀가는 중이죠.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로 영화 티켓을 구매할 수도 있고, 시바이누는 레이어 투 솔루션, 시바리움으로 글로벌 결제와 금융 서비스, 그리고 메타버스, 게임 내 결제까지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서는 행보를 보여주고 있어요. 누적 사용권도 무려 십억 건을 돌파했죠. 이렇듯 앞으로 시장은 그냥 마스코트 캐릭터가 귀여워서 폭등하고 이 밈이 핫했으니까 해서 폭등하는 시기는 지나고 진짜 내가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그런 코인들이 주목을 받게 될 거라는 거예요. 언제까지 십만 원 수익, 많아야 백만 원 수익에 만족하실 거 아니잖아요. 많은 투자 비용도 아닌 오만 원, 십만 원, 여러분들이 한 달에 복권에 쓰는 이 돈으로 여러분들의 미래를 걸어보자는 겁니다. 리스크 측면으로 봤을 때도 거의 손해가 없는 오만 원으로 수천, 수억을 손에 쥘 수 있는 시장이 우리 눈앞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이 코인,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의 뒤를 이어 많은 사람들을 부자로 만들어줄 세 번째 코인, 현재 유튜브 내에서도 저를 제외하곤 아무도 언급하고 있지 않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제가 분석한 이 코인은 현재 월가 애널리스트 출신들과 일부 트레이더들도 알려질까 두려워 조금씩 매수하는 코인으로 이번 상승장에서 최소 오백 배에서 최대 천 배까지도 상승할 수 있을 거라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제가 코인명을 가려놨듯이 아무에게나 알려드리지 않을 건데요. 제가 힘들게 분석하고 찾아낸 이 코인을 다른 업체에서 무단으로 퍼가 유료로 판매하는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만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저는 절대 여러분들에게 금전 요구를 바라지 않습니다. 주신다고 해도 안 받습니다. 이미 제가 쓸 만큼은 벌었고 그냥 제가 힘들었을 때 받았던 도움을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돌려주기 위해서 시작한 만큼 금전 요구, 멤버십 가입, 후원 요청 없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다만 제가 업자인지 아닌지만 판별할 수 있게 공일공 오팔삼오 육구이이 이 번호로 부자 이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의 문자 한 통 한 통이 간절함인 걸 아는 만큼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시장이 우리가 기다려왔던 불장이 시작된 만큼 지금의 기회를 잡으셔야겠죠. 제가 최소 오만 원만 넣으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여유가 되신다면 무리하지 않고 조금씩 더 모아두신다면 그동안 하셨던 마음고생 다 날려버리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덥더라고요. 휴가철이기도 해서 휴가길 떠나실 텐데 이번 기회를 잡고 내년엔 가족분들과 좋은 나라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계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번호로 부자 이 두 글자 잊지 마시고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기회는 항상 주어지지 않듯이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줄 알아야 남들과 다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